그랬습니다.
자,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. 강상우 거쳐갑니다. 김지민이에요. 자, 김지민이 코너플랫 부근까지 와 있습니다. 계속 밀어내고 있는데 자, 결국에는 길게 걷어냈습니다.
아, 됐어요.
아, 안전하지 않아요.
이석현
자, 밀고 갑니다. 이석현 한번 접고 왼발 걸렸어요. 한 번 더 찔러줍니다.
좋아요.
돌아섭니다.
이진현 슛!
슛! 골! 동점골! 교체 투입된 이진현입니다.
아, 정말 차이를 만들어내네요.
작은 차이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었습니다.
아, 정말 제주의 골문이 저희가 안 열린다고 340분 동안 안 열린다는 말씀을 드리자마자 제주 골문을 이진현 선수가 열어 제쳤습니다.
자, 앞서 한 차례 고비가 있었던 제주, 결국에는 그 불안감이 실점으로 이어지고 마는군요.
일단 페널티 박스에 들어오는 침투 횟수가 굉장히 좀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을 포항이 살려내면서 이진현이 귀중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다시 보시겠습니다. 아, 여기서 한번 접었던 게 완벽히 통했어요.
여기서 이석현도 잘 줬고 돌아서자마자 본인이 감각적으로 왼발 슈팅으로 멋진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.
아, 여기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.
저거를 정말 요즘 최근 이진현 선수가 A 대표팀에도 명단을 올릴 정도로 좋은 흐름이었는데 본인이 공간을 확보한 이후에 돌아서자마자 왼발 슈팅을 깔끔하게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.
참 포항스러운 플레이가 나오면서 포항다운 득점까지 터졌습니다. 스코어는 1대1이 됐습니다.
굉장히 침착하네요.
예.
공격적인 턴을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공격적인 턴 한 번 하니까 문전이 열리네요.
네. 자, 이진현의 득점이 나왔습니다. 스코어는 1대1. 아, 이렇게 되면 마지막 종료 휘슬을 울릴 때까지는 알 수가 없어졌네요.
이제 뭐 남은 시간 이제 조금 체력적으로 지칠 수 있는 시간대 선수들이 접어들었는데 경기는 점점 더 뜨거워지게 됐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